안녕하세요. 코코로코 바이크입니다. 오늘은 아침 일곱 시 삼십 분 정도에 옥길동에서 출발해서 지금은 목감천 자전거길에, 자전거길에 있습니다. 음, 지금 목감천에서부터 시작해서 오늘은 용산, 어, 용산까지 가려고 합니다. 용산에 있는 명동교자 용산점, 명동교자 이태원점이네요. 이태원점. 이태원점으로 가서 맛있는 교자를 먹고 오겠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햇빛이 없어서 탈만한데 그래도 조금 더운 날씨긴 합니다. 자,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아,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십칠 분이고 안양천 합수부에 도착했습니다. 일곱 시 이십 분, 이십구 분, 삼십 분 정도에서 어, 옥길동에서 출발해서 다시 목감천에서 시작해서 안양천까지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안양천 합수부입니다. 아, 명동교자 이태원점 오픈 시간이 열 시 삼십 분이어서 좀 시간이 많이 남습니다. 그래서 조금 천천히 쉬었다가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아침에 한강의 모습입니다. 아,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사십사 분이고 아, 이곳은 한강 철교입니다. 구름이 아주 맑고 이쁘게 잘 있습니다. 아, 지하철이 지금 한강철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육삼빌딩입니다. 육삼빌딩도 멋있게 잘 있습니다. 아, 아침인데도 라이딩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삼십 분 정도이고 반포대교에 왔습니다. 아, 하늘이 아주 맑고 구름도 아주 이쁘게 잘 있습니다. 날씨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오늘도, 어, 폭염 라이딩이 많습니다. 어, 엄청 덥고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아, 그래도 또 이때가 아니면 또 언제 타겠습니까? 그래서 재미있게 잘 타고 있습니다. 이곳은 반포대교입니다. 아, 이곳 반포대교에서 명동교자 이태원점까지는 약 한 십 분 정도 거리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좀 많이 남아서 어, 주변에서 좀 라이딩을 더 하다가 어, 명동교자를 어, 가겠습니다.
아, 명동 교자 이태원점에서 잘 먹고 이제 다시 아, 출발을 하겠습니다. 천천히 안전하게 출발해서 옥길동 본사까지 라이딩을 하겠습니다. 아, 지금 시간은 두 시 칠 분입니다. 오후 두 시 칠 분이고 어, 옥길동 본사에 안전하게 잘 복귀했습니다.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정도에 출발해서 지금 도착했습니다. 지금은 두 시, 두 시 오 분에서 육 분 정도 됩니다. 아, 날씨가 더웠지만 그래도, 어, 명동 교자도 맛있게 먹고 라이딩도 즐겁고 안전하게 잘했습니다. 어, 아메리카노는 작지만, 어, 짱짱하고 단단하게, 어, 밟는 즉시 반응을 하고 쭉쭉 잘 나갑니다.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어, 이상으로 폭염 라이딩 삼 차 라이딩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